내가 가진 향수에 특별함을 더해줄 레이어링 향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탐구실 미유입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향수에 특별함을 더해줄 레이어링 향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향수의 계열에 맞는 레이어링을 하셔야 되거든요. 향수는 크게 floral, fruits, citrus, amber, spicy, woody 총 6가지의 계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드릴 레이어링에 맞는, 레이어링에 적합한 향수의 계열은 바로 우디와 엠버 계열입니다. 이 두 가지 계열의 레이어링에서 쓰실 수 있는 시트러스 계열의 레이어링 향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했냐면 요즘 이 두 가지 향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niche 향수라고 알고 계시는 브랜드들에서도 굉장히 이런 류의 향을 많이 출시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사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잘 맞는 이 우드와 엠버 계열에 잘 맞는 시트러스 레이어링 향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우드 계열로는 샌달우드, cedarwood, oud, 그리고 엠버 계열로는 머스크, 엠버, 네, 바닐라 이런 향들이 들어간 이 향수들에 같이 사용할 만한 시트러스 계열을 만들어 볼 건데, 머스크, 엠버 계열의 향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대표적인 것들 한번 알아볼게요. 대표적인 것들은 너무 많아서 대표적인 것들 몇 개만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리맨 우드 에센스, 어벤투스, 그리고 블루드샤넬, 슈퍼시더, 태싯, 오우드우드, 그리고 상탈, 이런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향들에 어울릴 만한 이 레이어링 향수가 뭐가 있을까? 바로 시트러스 계열이 사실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기존의 향과 조금 다르게 version up되는 느낌, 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시트러스 계열의 레이어링 향수를 요 조합에 뿌리시면 굉장히 독특하고 스페셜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향수 많이 써보셔서 알겠지만 향이 너무 여러 개 조합돼 있으면 머리가 아파요. 네, 골치가 아프고 뭔가 답답한 느낌 들고, 네, 그래서 단일 계열, 시트러스 단일 계열로만 만들어서 레이어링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만들 것은 시트러스 딱 두 가지 에센셜 오일로만 만드는, 네, 시트러스 계열입니다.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베르가못, 네, 베르가못입니다. 베르가못은 이 시트러스계에서는 사실 약간 상위 버전이라고 하죠. 되게 고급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향 자체도 일반 어떤 라임, 레몬, 오렌지 이런 것보다 조금 더 고차원적인 향이 나요. 조금 더. 네. 그리고 여기 이 베르가못의 이 상큼함을 더해줄 라임, 이렇게 딱 두 가지만 가지고 레이어링용 시트러스 향을 만들어 볼 겁니다. 네, 10% 기준 오드 뚜알렛으로 만들 거고 베르가못 30, 라임 30 이렇게 해서 넣어줄 겁니다. 나머지를 이 향수 베이스를 통해서 넣어주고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은 바로 넣어볼게요. 용기에 베르가못 먼저. 네, 베르가못. 아, 좋아요. 네, 베르가못. 네, 원산지 프랑스. 네, 베르가못을, 이 베르가못은 어디 원산지에 따라서 약간의 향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 네, 베르가못 30도 넣어줄게요.
네, 30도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라임. 네, 라임도 사실 레몬보다는 조금 더 좋은 향이 나죠. 라임도 30도로. 네, 30, 네, 30도로 넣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향수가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약간의 반투명한 향수가 됐죠? 근데 요것만 뿌리셔도 어떤 향이 나냐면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네, 요것만 뿌려도 굉장히 기분 좋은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뭔가 자몽향이나 이런 것처럼 약간 너무 여성스러운 향이 아니고 약간 묵직한 느낌의 시트러스 향이 나거든요. 네, 이게 베르가못의 효과예요. 베르가못이 약간 그 묵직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네, 그럼 한번 같이 써봐야겠죠? 잔향이랑 제가 가진 우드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한번 우드향을 같이 넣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디향 넣고 여기 시트러스 그리고 이렇게 레이어링 하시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레이어링을 하는데 네, 굉장히 원래 우드한 향만 있었다면 약간의 어떤 상큼함 그리고 약간의 어떤 청량감을 좀 더해주는 향수를 레이어링 한 것 같습니다. 시트러스 향을 좀 더 강하게 내고 싶다, 한번 맡아보시고 좀 더 강하게 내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드뚜왈렛 정도가 아니라 eau de parfum 수준으로 좀 강하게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시트러스 계열들은 대부분 top, 빨리 날아가는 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페셜하게 하고 싶다면 eau de parfum 수준으로 15% 향료를 넣으시면 좀 더 강해질 거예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